10장 5절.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그러면 이제 그 집 사람이 받아들일 수도 있고 안 받아들일 수 있어요. 나가시오. 나가. 과거에는 여관이나 연수 같은 게 드물었어요. 좀 도시화된 데가 있어서 시골 같은 데서는요. 꼭 우리 과거에 조선시대, 고려시대 같은 데 사랑방이 있었어요. 나그네를 이리 오너라 그러면 나그네를 이렇게 머물게 하는 데가 사랑방이다. 사랑채단 말이에요. 그런 곳들, 그런 방식을 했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여행하다가 어느 집에 들어가서 제가 나그네입니다. 그 소돔성에 롯이 있었을 때에 천사 둘이 갔잖아요. 그랬더니 롯이 이제 성문에 앉았다가 나그네 오니까 대접을 한 거예요. 알고 보니까 하나님이 보낸 하나님의 천사들이었던 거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한 풍습이 쭉 저 갈대아 우르나 아니면은 페르시아 권역, 그 다음에 이 이스라엘 권역까지도 계속 내려오는 풍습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중동 지역, 또 사막도 있고, 그 다음에 도시화되지도 않았는데 나그네들이 여행할 때에 얼마나 힘들겠어요. 거기에서 나그네를 대접하며, 그 나그네는 두 가지가 나와요. 전통적인 나그네가 있고 또 하나는 당시에 순회 설교자들이, 순회 목회자들이 돌면서 나그네로서 사역을 했거든요. 한 곳에 담임 목사로 은퇴할 때까지 있고 막 그런 게 아니라 돌았어요, 돌아. 그 나그네 두 종류의. 근데 근원적으로는 예전부터 해왔던 나그네를 대접하는 그것을 말씀을 볼 때에 사람들이 이해하고 알죠. 그래서 이제 어느 마을 어느 곳에 가면은 먼저 만나는 집이나 그런 곳에 들어가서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라고 비는 거죠. 기도하는 거죠. 선언하는 거고 그렇습니다. 이상한 게 아니에요. 한국 문화는 아니에요. 이제 우리나라 문화는 아닙니다. 우리나라처럼 집이 아니 호텔 있고 뭐 모텔 있고 여인숙 있고 아니면 리조트 있고 뭐 다 있잖아요. 근데 아무 집에 가서 이리 오너라. 참 간혹 이제 여담입니다만은 선교사님들이 이제 한국으로 가요. 그래가지고 나 선교 타이틀로 이제 선교지에 얼마 있었는지 몰라도 한국으로 돌아가서 한국 안에 있는 그 선교사님들만 해도 수천 명이 넘습니다. 선교사들 분포다 그러면은 자국 한국 내에 있는 선교사님 분포가 어쨌든 뭐 중국이 지금은 중국에 많이 철수했습니다만은 몇 년 전 통계 2018년 뭐 이럴 때만 해도 중국이 1위 선교사 많기로, 두 번째가 미국, 세 번째가 이제 한국 국내 뭐 이런 식의 통계들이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제 한국으로 가요. 그러면 이제 머물 곳이 잘 없고 재산도 없고 그렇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믿는 사람들 달라붙어요. 이리 오너라 해가지고. 너 집을 내놔라. 너 집에 유하해야 되겠다. 그리고 어떻게 꼬시냐 그러면 당신을 위해서 우리가 머물는 동안에 기도를 세게 해주겠다. 그러면은 2배, 갑절의 축복, 뭐 30배, 100배의 축복을 받는다. 우리가 여기서 한 1년 지내야 되는데 당신 집에 유하해야 되겠다. 아니, 그 사람 믿는 사람이잖아요. 요것은 지금 그렇지 않은 상황이고, 그 다음에 유대 상황하고 한국 상황이 다른 거예요. 민폐지요. 그러다가 이제 머물고 있는 집이 좋으면요. 그 다음에 그 사람이 한 집이 두 채 있다 그러면 뭐라 그런지 압니까? 이 집을 바쳐라 그래요. 제가 몇 년 됐는가요? 몇 년, 한 10여 년 된 이야기 같네요. 10여 년 된 이야기에 제 아는 분들이 10여 년 전 사건만 해도 그해 두 번이나 그랬어요. 여자 선교사 두 사람이 이제 어떤 분한테 상담을 받게 됐는데 그분도 아는 집사님의 동생이었는데 상담을 이제 요청하셨는데 여자 선교사 둘이가 이제 그분의 별장이 있었는데 달라 그랬어요. 기도처로 쓴다고. 하나님이 주라 그런다는. 대신에 당시 그분은 사업가였는데 사업이 어마어마한 복을 받도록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그런 건수. 그 다음에 또 비슷한 사례. 또, 한 10년 전만 해도 한 해에 일단은 제가 상담받고 직접 이렇게 한 경험하고 이런 사건만 두 개예요. 그 다음에도 간혹 있었지만, 야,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타이틀 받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이제 이런 거겠지 뭐. 근데 전혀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야, 참 악하긴 악하다. 세대가 너무나 악하다. 요즘도 그런 일이 많아요. 코로나 사태 때문에 선교사님들이 한국에 많이 돌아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사냥감을 찾아요. 사냥감을. 근데 어떤 사람이 사골세에 살고 있으면, 임대집에 살고 있으면 그 사람한테 달라붙을 수는 없잖아요. 붙어도 나오는 게 없는데. 그러니까 자가주택. 그 다음 자가주택도 뭐 방 하나 가지고 가족 둘이 산다 그러면은 붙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집 몇 채 있는 부자들을 사냥감으로 삼는 거죠. 또 좀 있는 분들은 사업을 하니까 자, 기도하면 그냥 하나님이 복을 줘요. 그렇게 해서 딱 사로잡는 방식을 쓰는데요. 저는 옛날부터 그런 사람들 겪어와서 전형적인 수법이다. 전형적인 수법. 그래요. 근데 여기하고는 틀려요. 그냥 유대 상황하고 틀려요. 전혀 다른 이야기예요. 이걸 갖다가 뜯어붙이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큐티를 그런 식으로 해왔던 거예요, 또. 그리고 교인들도 그런 식으로 큐티를 대강 해왔기 때문에 꼴딱 넘어가는 거예요. 성경이 있으니까. 비극인 거죠, 비극.
그래서 10장 6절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 빈 평안이 그에게로 머물 것이요. 그러니까 그 사람 다 봐보시오. 성경 보시오. 당신이 마음을 여시오. 평안이 임할 거예요. 가정에 평안이 임하고 사업에 평안이 임하고 우리 형통하고 잘 되는 거죠. 자녀의 평안이 임하고. <laughs> 받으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당신 가정에 보내셨어. 그런 사람들이 선교사 타이틀을 붙여요. 요즘에는 또 특이하더라고요. 한국에가 뭐가 많냐면 기도 선교사가 많아요. 예전에도 기도 선교사들이 나 기도 선교사다. 그리고 저를 뭐 10여 년 전에도 찾아오기도 하고 뭐 이런 어느 단체들이 이제 사람들 중보기도 선교사 임명을 막 해요. 이렇게 유행처럼. 뭐 그 사람들은 종일 기도만 한다, 선교사고. 그리고 이제 기도만 하고 이렇게 월급 받고 사는 거예요. 단체니까 이제 단체 이름으로 후원금 받아가지고 이제 월급을 주는 거죠. 기도만 하는데 뭐 많이 주겠어요? 한 달에 한 60만 원 주고 그런 하루 종일 <laughs> 기도만 하는 거예요. 그게 사명이다고. 야, 그것도 굉장히 우리나라 유명한 목사님들이나 선교사님들이 관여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실명 거론은 안 합니다. 참 우리나라 교회 엉망된 지는 오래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말씀 그대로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당신이 받으시오. 너희 빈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자, 나는 충분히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고 있어. 근데 당신들에게 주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나를 받아들이시오. 하나님이 보낸 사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 가정에 복을 주기 위해 보낸 전권사자요. 또 다른 사례도 있어요. 제가 나 목회했을 때 어느 가정에서요. 이제 어떤 사람들이 선교사를 하고 성경 공부하자 접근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성경 공부 몇 차례 했던 모양이에요. 근데 어느 날 그 가정에 이제 심방을 가기로 됐어요. 가기로 됐는데, 이제 미리 다 연락을 했죠. 연락하고 다 심방을 가는데, 이제 그것이 전달이 가운데 끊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불시에 심방하게 된 것이죠. 그때 이제 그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당연히 신천지였죠. 신천지들이 선교사를 초방해가지고 성경 공부하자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머물러 있는 동안, 국내에 있는 동안에 하나님 말씀을 잘 가르침 받는 사람들에게 큰 복을 주시기로 했다. 그러니까 제가 목회하는 교인 가정도 딱 그냥 넘어갔다가 갑자기 제가 불시에 딱 가가지고 들통이 나가지고 그 신천지인 정체가 드러나고 그러니까 자기들 선교사라고 접근을 했는데 이제 말을 다 바꾸는 거예요. 뭐 보험을 하는 사람이라든지 뭐 아니면 어쩐다니 다 거짓말을 그 자리에서 해버리는 거예요. 뭐 끝났지 뭐. 선교사라고 해가지고 성경 공부하자고 해가지고 신천지로 조금 조금 조금씩 야금야금 매태 했던 모양인데, 아니 저는 약속된 심방을 했는데 중간에 전달이 안 돼버린 거예요, 말이. 그러니까 신천지하고 이제 선교사를 가장한 신천지하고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냥 그거 문 열고 띵동띵동 하고 이제 저하고 이제 뭐 정사님들이나 이제 딱 방문한 거지. 얼마나 기겁을 했겠어요. 뭐 신천지 사람들도 이제 이 교회 담임 목사님 왔다 하니까 기겁하고 막 난리 나가지고 부라부라 곰말 챙겨 들고 그냥 가방 챙겨 들고 날 살려라 도망을 하는데 그래서 바로 뛰쳐나가 도망갔어요. 뭐 자기들 오르면 좀 대화 좀 해보지. 어쨌든 그냥 선교사 감투를 쓰고 대한민국 국내 안에서 참담한 일들을 옛날부터 유행했어요. 그냥 유행했어. 정말 유행했어. 왜냐하면 선교사분들이 이제 가는 곳만 주로 가요. 그러니까 포화 상태가 돼요. 그래서 다시 국내로 또 많이 돌아오고 그러지요. 선교사분들이 뭐 적으면 적고 많으면 많고 그런데 어쨌든 국내에 많이 돌아와요. 또 중국에서도 추방되고 인도에서 추방돼가지고 베트남이나 동남아로 옮기시는 분들도 있고 옮긴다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국내에서 체류하면서 이제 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이렇게 하시면 좋은데 그런 안 좋은 분들 때문에 참 바르고 선한 분들까지도 도매금으로 욕을 먹고 경계의 대상이 되는 경우도 참 많지요. 10장 7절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얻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니까 자기들에 대해서 어느 사람한테 명분을 내세워서 봐봐라. 그러면 밥만 먹여달라 그러겠어요? 용돈도 달라 그러지. 참. 그걸 자기들한테 써먹어요, 이거. 요 이야기는 끝까지만 하겠습니다.